반갑습니다. 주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2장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오늘 2장에서는 교회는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임을 교회라고 부릅니다. 1장에서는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찬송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교회가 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오늘 2장에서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우리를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그 은혜로 구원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시려고 구원하신 거예요. 결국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 자신의 영광의 풍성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드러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성도의 존재 이유이고요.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의 존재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에베소서에서는 교회를 어떻게 설명할까요? 첫 번째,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에베소서 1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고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 되시는 줄 믿습니다. 몸인 교회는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잘 순종하고 명령에 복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건강하게 움직이고 또 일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성도들은 그 몸의 각각의 지체들로서 서로 돕고 통일되게 움직여야 할 것입니다. 어떤 한 지체가 다른 지체를 향해서 내가 너를 쓸데없다 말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몸이 건강해야 움직이기도 하고 일도 할 거예요. 그런데 몸이 병들면, 교회가 병들면 일을 하기는커녕 일을 만들기만 하지 않을까요? 두 번째, 교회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 성전입니다. 오늘 2장 20절부터 22절을 보시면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말씀합니다. 오늘 2장에서는 교회를 건물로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처소 성전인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 성전의 모퉁이 돌입니다. 모퉁이 돌이란 건물 전체를 떠받치고 지탱하는 그 기초석 정초입니다. 모퉁이 돌이 없으면 성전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건물, 한 성전으로 지어져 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 교회는 주님의 신부입니다. 에베소서 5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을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설명하죠. 교회는 예수님의 신부라는 말입니다. 에베소서 5장에서 계속 보시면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아내와 합하여 한 육체가 되는 비밀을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이고 교회는 주님의 신부인 줄 믿습니다.